구독, 좋아요.
축하드립니다.
왔어, 왔어. 아, 걸린 것 같아 나갔어. 아유, 씨. 아, 그래, 네가 잡혀야 내가 체면이 서지.
우와.
체면 터졌어, 체면. 아, 씨. 아.
축하드립니다.
구독, 좋아요. 자, 안녕하세요. 오늘 4월 9일입니다. 자, 또 역시 영종도 왔습니다. 오늘 영종도 와가지고 아침에 그 9시 40분에 만조했는데 그 들물에 숭어 일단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점심 먹고 다시 재도전하겠습니다. 오늘 밤에 물 들어올 때까지 하고, 자, 오늘 점심 먹방입니다. 이렇게 아, 맛있게 잘 익었네요. 자, 그리고 참 요거 우리 팬분이 이렇게 모자 이렇게, 야, 이거 굉장히 비싼 거야. 이거 완전 고급인데 멋있죠? 아우, 이 모자 세 개하고 또 여기에 이런 모자 하고 이런 그 일반 이런 모자 한번 보십시오. 얼마나 멋있나. 아, 자세 나오죠? 이 모자를 둘, 넷, 여섯, 여덟, 10개에다가 14개를 주셨네요. 14개. 와, 굉장히 참 고맙죠? 이렇게 저는 이렇게 많이 이렇게 참 찬조를 많이 받습니다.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해주셔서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. 자, 오늘 역시 점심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드세요. 편하게.
네.
가까이 앉아서
네, 맛있게 먹겠습니다.
자, 요거는 저 우리 팬분 내가 한 잔 싸줄게요. 크게 많이 해가지고
드세요.
편하게 드세요. 자연스럽게. 자, 우리 팬분, 아, 안 뜨거우니까 그냥 입만 크게 벌리세요. 자, 맛있게 드세요. 자, 오늘도 역시 알밤 막걸리. 알밤 막걸리는 우리 앞에 팬분이 알밤 두 통 사왔습니다. 저 막걸리 좋아하는 거 알고. 자, 한 잔 먹어볼게요. 아, 좋다.
제발 한번 갖고 오셨네.
맛있다. 엄청 맛있네. 아주 맛있습니다.
식사해야지.
아, 맛있다. 아,
미나리에다가 저 회를 싸먹으니까 엄청 맛있더만 예전에.
이 미나리에다, 순수한 미나리에다가 삼겹살 싸 먹어도 맛있어요.
예.
그리고 요거, 아, 무지하게 맛있습니다. 엄청 맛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요건 깻잎에다 싼 거예요. 깻잎에다가. 아, 맛있다. 자, 여러분, 요거를 오늘 마지막으로 먹고 먹방을 요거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일단 계속 먹자면은 뭐 시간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여기에서 먹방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앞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, 좋아요.
이쪽으로.